<coughs> 안녕. 탐미세계예요. <laughs> 목이 많이 가라앉아 있는데요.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. 지금 제가 몸이 많이 안 좋아요. 정신적 스트레스가 좀 더 심한 것 같기는 한데, 하여튼 이제 옷 만드는 영상이나 다른 이렇게 약속을 해드렸던 영상을 빨리 찍고 싶은데, 제가 한 달 동안 일을 좀 다녔어요. 일을 좀 다녀가지고 한 달 정도 계속 작업장을 방치를 해뒀더니 완전 엉망이 돼갖고 청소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지금 손을 못 대고 있어요. 몸도 아프고 하니까 좀 정신이 조금 차려지면 좀 뭐라도 할만한데 지금 완전 엉망이. 거의 그 한 달 동안 이제 영상은 올라갔는데 그게 다 <clears throat> 영상은 올라갔는데 그 시간 동안은 이렇게 옷을 만들거나 그러지 않아서 지금 손이 <laughs> 녹슬었어요. <laughs> 이게 계속해야 이게 뭔가 그래도 현상 유지가 되는 건데 손이 많이 녹슬었어. 그래가지고 빨리 그 자기 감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, 그래서 그 한 달 동안 제가 뭘 한 게 없어요. 인형을 산 것도 없고, 아 맞아, 그게 있네. 저 에뛰드 하우스에서 이번에 봄 신상으로 나온 그거를 샀어요. 그 뭐지? <laughs> 민트 캐비닛 샀어요. 이거 얼마에 샀지? 얼마에 샀는지 모르겠는데 2만원 이상 하면 저기 뭐야 8,000원에 준다 그랬나? 그럼 3만원인가? 모르겠네요. 원래 이런 굿즈에다가 돈 쓰는 거는 생각하는 거 아니야. 예쁘면 0원이야. 하여튼 민트색이고요. 이게 맑은 민트색인데 사진에서는 완전 쨍한 민트색으로 나와가지고 조금 아쉽네요. 이렇게 문이 열었다 닫혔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약간 제 거 불량인 것 같은 기분이 잘 닫히지가 않아요. 왜냐면 저는 핑크색도 있거든요. 작년에 산 핑크색인데 이것도 조금 덜 닫히긴 하는데 비슷하네요. 불량이 아닌가 봐요. 아니면 내게 둘 다 불량이던가. 또 이래 인형을 위한 돈지랄을 했고요. 혹시 이거 기억나신지 모르겠네요. 노인가 바다. 제가 그때 뿌띠체 특집에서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를 뽑았었잖아요. 몇 번 뽑았지? 3권인가?
꾸준히 샀어요. 근데 결국 전 5권을 못 모았어요. 왜냐면 이게 3권이 더 나왔거든요. 여러 권이 더 있어요. 사촌 동생한테 아, 열이 오른다. 갑자기. 조금 이렇게 나눠주고 남은 것들이고 <laughs> 그래서 하여튼 노인과 바들을 더 꾸준히 모았다는 근황이 있었고, 그리고 제가 이번에 <clears throat> 아우 미안해요. 뭘 사려고 지금 준비 중이냐면은 베이비돌을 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그렇게 큰 인형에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에 콩순이를 사면서 큰 인형에도 매력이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. 누구를 살까 고민은 하는데 사실 누굴 사든 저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게 몸만 있으면 되거든요, 사실. 개인적으로 포카혼타스나 뮬란 같은 그런 얼굴이 좋기는 한데 그래서 국산 인형을 좀 데리고 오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. 가이드를 데리고 와서 어떤 특집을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. 아이고 이제 힘들다. <laughs> 아이고 하여튼 제가 지금 몸이 <laughs> 너무 안 좋은 관계로 식은땀이 다 나네. 그리고 제가 1000명 넘었더라고요, 구독자가. 너무 고맙습니다. 다들 <laughs> 별것도 아닌 채널에 1000명이 나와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기뻤는데 그때 일하는 중이라 <laughs> 1000명 넘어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못 봤어요. 너무 고맙고요. 사랑해요. 하트 어떻게 하냐 이거. 에이, 늙은이 어떻게 하냐 이거. 아, 욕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어렵다. 하여튼 고마워요. 그럼 여기까지 탐미세계였고요. 다음엔 건강한 모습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